여기는 잠실에 있는 서울종합운동장 야구장입니다. 이제 대구고등학교의 삼 회 말 공격입니다. 일 대 일 동점 일 번 타자로 이어졌습니다. 강기웅 일 번 타자입니다.
오늘 첫 타석에서 숏 앞에 내야 안타로 지금까지 십삼 타수 오 안타 삼 할 팔 푼 사 리입니다. 이 루타가 두 개, 타점이 다섯 개 있습니다.
주장 선수 하늘고교 국가대표입니다. 강기웅 일 번 타자. 원스트라이크 원볼 됐습니다. 제이 삼 구 볼 원스트라이크 두볼. 피처 조계현, 캐차의 장호익, 타석의 강기웅 일 번 타자입니다. 일 대 일 동점을 이룬 가운데 삼 회 말 대구고등학교의 공격입니다. 원투 제이 사 구 스트라이크 투 앤 투. 강기웅 일 번 타자. 오늘 첫 번째 내야 안타. 제이 오 구 볼 투 쓰리. 참 좋은 투수의 좋은 타자가 서로 좀 만났습니다.
네, 아, 지금 그것도 참 그 골라내기 어려운 볼이었었는데요.
네.
에, 조계현 군이 이제 저런 그 아주 그 예리한 컨트롤이 장점이에요.
네.
지금도 아주 조금 벗어난 볼이었었는데 아주 그 컨트롤이 절묘합니다.
네네. 투 쓰리. 강기웅 일 번 타자 제이 육 구 스트라이크 원아웃 됐습니다. 이제 원아웃에 런너 없습니다. 이 대구고등학교는 작년도에 이제 전국 그 제, 제표한 것은 그 대분기, 대구에서 열리는 대분기에서 이제 우승한 것이 첫 번째 아닙니까? 이제 원아웃 런너 없습니다. 박태호 이 번 타자입니다.
오늘 첫 타석에서 투수 앞에 희생 번트 됐습니다. 지금까지는 이 할의 타율, 타점이 두 개, 도루가 한 개 있습니다.
원볼 나싱 이 구 맞게 될 박태호 이 번 타자입니다. 십 타수 이 안타 이 할. 오늘 첫 타석에서는 피처 앞에 보내기 번트 성공시켰던 박태호 이 번 타자. 원아웃에 런너 없습니다. 원볼 나싱 제이 이 구 커브 변하고 이 조계현 감독을, 아, 조계현 그 투수를 한번 만나봤어요. 과연 몇 가지 공을, 어, 네가 구사하느냐 했더니 이 공 구질이 있는 대로 다 대더군요. 뭐 싱커, 드롭, 뭐 어, 슬라이더, 뭐 직구 뭐 다 대더군요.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다 하느냐고 했더니 자신 있다고 <laughs> 말이죠. 이런 얘기 하더군요.
네. 아, 근데 그 투수들이 예, 가장 한 서너 가지 공 가지고 어, 요리하게 돼 있는데요.
네네.
아, 그 아주 그 어려운 볼들은 거의 뭐 사용을 안 하고요.
네.
어, 스트레이트야 뭐 물론
네, 스트라이크입니다.
자, 이 조계현 투수가 구원 투수로 들어와가지고 말이죠. 어, 현재 그 아홉 타자를 맞이하지 않았습니까? 아홉 타자 가운데서 현재 에, 무려 어,
여섯 타자를 삼진으로 잡은 것 같으네요.
어, 아까 낫아웃이 하나 있었고요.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낫아웃까지 해서 여섯 개군요.
네.
네. 자, 좌중간 컸습니다. 센터 잡았습니다. 센터 플라이아웃 되는 박종철. 군산상고 센터필더 오인식 파인 플레이입니다. 특히 그 이 운동장이 아주 그 웅장하지 않습니까? 특히 외야수들이 공이 날라오면 아마 섬찟할 거예요.
네, 지금 이제 서울운동장하고 자꾸 비교가 되는데요.
네네.
아,
자, 지금 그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애기가 지금 그 어, 혼자 보호자가 어디 가셨네요. 어, 혼자 있군요. 어디 뭐 저 물론 스탠드에 앉아 계시겠습니다만은 애기 혼자 <laughs> 지금 어, 있습니다. 자, 오늘 그 어, 내외야 뭐 거의 지금 그 꽉 들어찬 상태 아닙니까?
네, 예, 고등학교 야구 선수들로서는 말이죠.
네.
어, 지금 이만하면 한 사만 이상 관중이 되나요?
그렇게 되겠죠?
어, 그러니까 이, 이 관중의 그 눈의 시선의 그, 어, 어려움이 되는 게 말 못합니다. 이, 에, 처음 이 운동장에 나가선다 그러면요, 보통 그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그 위압감을 받는 이제 그런, 그런 경우가 되는데, 에, 이, 이 소리 관계도 이 서울운동장하고 또 다릅니다.
네. <laughs> 네. 네네. 네.
그래서 이 타구 맞아 나오는 소리 가지고, 어, 그 낙구 지점을 찾는, 에, 그런 그것도 조금 이제 익숙해야 될 거예요.
아, 네. 네. 자, 먼저 육 번 타자 캐처의 장호익입니다.
오늘 첫 타석에서 숏 땅볼 아웃, 지금까지 십이 타수 육 안타 오 할의 타율입니다. 타점이 다섯 개 있습니다.
네네. 제 일 구 스트라이크 됐습니다.
공을 보지 않고 따라가야 따라갈 수 있으니까 말이죠.
네네.
근데 이 운동장은 조금 그 소리 간격이 또 다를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제 완전히 운동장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아, 그런 애로는 많이 따를 겁니다.
네. 자, 레프트 플라이 잡았습니다. 레프트 플라이 아웃는 장호익. 원아웃 됐습니다. 칠 번 타자 센터필더의 오인식입니다. 제삼 구 센터 쪽 센터 안타입니다. 센터 안타. 팔 번 타자 라이트 필더의 이동석입니다. 런너 퍼스트. 제오 구 레프트 플라이 숏 숏 플라이 아웃.
런너 퍼스트, 포스트의 오이식 타석에는 이승호 구 번 타자.
에, 위력이 아무리 좋더라도 컨트롤이 뒷받침이 안 되면 문제가 생기는데요.
네.
에, 어느 정도 컨트롤 위력.
자, 라이트 잡았습니다. 라이트 플라이. 좌우로 때는 이승호 쓰리아웃 체인지. 군산상업고등학교 사 회초 공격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. 일 대일 동점을 이룬 가운데 이제 대구고등학교의 사 회 말 공격입니다. 선두에 사 번 타자 피처의 장태수입니다. 제삼 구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원볼 됐습니다. 흔히들 그 투수와 포수를 이제 그 가정에서 어 말하면 이제 부, 어 아버지와 어머니 뭐 부부간 이렇게도 <laughs> 하지 않습니까? 이 저기 네.
네, 그러니까 야구계, 야구에서는 완전히 핵심이 이제 배터리이기 때문에요.
네.
어, 뭐 그런 비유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지금 이 양 투수들이 컨트롤이 지금 좋은 상태니까 너무 기다리는 상황 같아서는 좋지 않을 텐데요.
네. 네.
조금 그 웨이팅하는 맛이 있어요.
네네.
오히려, 어, 조금 더 공격적인 게 좀 유리할 텐데요.
네네. 방금 어, 스트라이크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 조계현 투수가 구원 투수로 들어와가지고 일곱 개째 스트라이크 아웃이죠?
네, 일곱 개 삼진 아주 그 대단한 호투인데요.
대단합니다. 네.
어, 저렇게 그 삼진을 당할 것이 아니고 에, 빠른 템포의 공격, 이것을 한번 시도를 했으면 에, 가능성이 조금 많아질 겁니다.
네. 네. 네네. 남동절 오 번 타자입니다.
오늘 처음 나서 라이트 앞에 안타 쳤습니다. 지금까지는 오 할 삼 푼 팔 리의 타율입니다. 타점이 다섯 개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 조계현 투수와의 장호익 포수는 칠 년 동안 서로 그 호흡을 맞췄으니까 뭐 눈 깜빡만 하더라도 저 투수가 뭐를 원하는 건지 또 포수가 뭘 원하는 건지 서로 알 거 아니겠습니까?
네, 그러니까 그만큼 호흡이 말이죠. 아주 딱 일치 안 되는 얘기인데 에, 저희들이 그 단체 운동에서 그 팀워크라는 얘기를 자주 쓰고 있는데요.
네네. 네네. 네네.
어, 뭐 칠 년 동안 맞던 팀워크 같으면 뭐 이건 뭐 정말 어중간한 그 부부지간 이상일 거예요.
<laughs>
정말 그 상, 그 투수의 그, 에, 그 인상만 보더라도요.
그렇겠습니다.
어디가 괴롭다는 거 알, 알만하니까 말이죠.
네. 네. 남국민학교 오 학년 때부터 만났다니까 말이죠. 남중. 현재 칠 년째 서로 그 호흡을 맞추고 있는 조계현 투수와 장호익 포수입니다. 이제 남동열 오 번 타자입니다. 오늘 첫 번째 나와서 라이트 안타 십삼 타수에 칠 안타 오 할 삼 푼 팔 리의 높은 타율. 구원 제사 구 스윙아웃 여덟 개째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 대단합니다. 대단한 호투입니다. 조계현 투수.
네, 지금 뭐, 어, 웨스트에 속고 말았는데, 에, 오늘 이 웨스트가 잘 듣게 마련이에요. 이 야간 경기 하는데, 에, 지금 조계현 군의 저 위력, 저건 뭐 정말 아주 대단한 위력입니다.
네네. 네네.
아, 그러니까 지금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저런 웨스트에 지금 당하지 말, 말아야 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, 에, 빠른 템포에서, 어, 지금 공격을 시도를 해야 되는데요.
네네.
꼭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저런 웨스트나 그 변화구에 삼진을 당하는 말이죠.
네네. 네네.
아, 그런 경우입니다.
자, 전정화 육 번 타자입니다.
오늘 처음 나와서는 투수 앞에 희생번트 됐습니다. 지금까지는 십삼 타수 오 안타 삼 할 팔 푼 사 리입니다. 타점이 세 개 있습니다.
네, 원나싱 이 구 맞게 될 전정화 육 번 타자입니다.
제이 구 스트라이크. 지금 방금 그 하늘영 씨께서요, 어, 이거 웨이스트라는 말을 쓰셨는데 우리가 보통 웨이스트 그러면 버리는 공으로 생각하기가 쉽지 않습니까?
네, 그러니까 웨이스트하고 그 요새 pitched out이라는 얘기 있는데 웨이스트라는 거는 타자를 그 삼진으로 잡기 위해서 어, 버리는 공, 어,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고요.
네네. 네. 네. 근데 그러나 완전히 버리는 공이 아니고 버릴 듯한 공 말이죠.
그러, 그렇죠.
타자가 속기 쉬운 공,
타자를 속이는 에, 그 공, 이걸 이제 에, 웨이스트 볼이라고 그러고요.
버리는 공. 네, 이렇게. 네.
어, pitched out이라는 얘기를 가끔 쓰지 않습니까?
네네.
그것은 에, 런너를 견제하기 위한 그 높은 볼. 그러니까 포수가 송구하기 좋게 에, 높게 에, 우리 쉽게 말하면 뺀다고 그러죠.
네네.
그런 빼는 공을 그 웨이스트라고 그러는데 보통 그 hit and run을 한다든지 단독 스틸 할 때 캐쳐가 서서 잡지 않습니까?
네. 네네. 네네.
그런 경우에 이제 웨이스트 볼이라 저 pitched out이라고 그러죠.
Pitched out. 네. 그러니까 우리 흔히들 pitched out과 웨이스트 볼을 혼동하기 쉬운데 에, 그건 완전히 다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네, 뭐 조금 뭐 높게 뺐다 하는데 뭐 비슷한 맛은 있는데 아주 의미는 아주 다릅니다.
<laughs> 그렇습니다. 투원 사구 맞게 될 전종화 육 번 타자입니다. 제이 사구 다시 파울입니다. 삼 루 쪽 레프트 방면 볼펜으로 가는 파울입니다. 대구고등학교 전종화 육 번 타자 투아웃에 런너 없습니다. 오늘 첫 번째 나와서 피처 앞에 번트 성공시켰던 전종화 십삼 타수의 오 안타 이 할 팔 푼 사 리. 볼카운트는 투 스트라이크 원볼 됐습니다. 제이 사구 어, 이번에 그 파울볼이 났죠?
어, 지금 패스볼입니다.
패스볼. 네.
네, 이제 폭투가 됐는데요. 어, 지금 포수의 손에 포구가 잘 안 돼가지고 자칫 잘못하면 부상을 할 뻔했었어요.
네. 아, 이창호의 그 포수가 그래서 손을 조금 이렇게 흔들어 저희
그러니까 포수가 원하는 에, 그 코너에 에, 컨트롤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. 완전히 이제 엉뚱한 데 컨트롤이 돼가지고 포구가 안 됐습니다.
네네. 제이 육구 스윙 아웃. 자, 이번엔 말이죠. 이 저 조계현 투수가요, 어, 아홉 개째 스트라이크 아웃을 시키는 동시에 사 번, 오 번, 육 번 타자에게 연속해서 스트라이크 아웃을 시켰습니다. 이 대단합니다. 자, 군산상고의 일 번 타자 고장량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원 쓰리 제이 오구 오볼. 세 번째 얻는 군산상고의 포볼입니다. 오늘 두 번째 타석에서 레프트 앞에 안타를 기록했습니다. 한경수 이 번 타자입니다. 런너 퍼스트. 제이 이구 센터 쪽 쭉 꽂습니다. 센터 잡았습니다. 센터 플라이아웃.
자, 원아웃 런너 퍼스트입니다. 백인호 삼 번 타자입니다. 네네, 투 나싱 삼 구 맞게 될 백인호 제삼 구 밀었습니다. 라이트 방면 약간 잡기 어려운 공, 라이트 파울 지역 파울. 열심히 지금 따라왔습니다만은 미치지 못했습니다. 현재 일 대 일 동점입니다. 오 회초 군상의 공격, 원아웃의 런너 퍼스트, 타석의 백인호 삼 번 타자, 오늘 안타 없습니다. 현재까지 십이 타수 삼 안타 이 할 오 푼 런너 퍼스트. 제사 구 레프트 쪽 봤습니다. 쭉 갔습니다. 레프트 쭉 갔습니다. 홈런이야. 홈런입니다. 홈런 이 대회 십일 호 홈런, 투런 홈런입니다. 백인호 삼 번 타자의 레프트를 넘어가는 투런 홈런, 두 점을 추가하는 군산상업고등학교 백인호 삼 번 타자의 투런 홈런입니다.
에, 이 홈런 한 방이 오늘 군산상고에게 그 승리를 갖다 줄 가능성을 어, 충분히 이, 한 그런 아주 그 일타였습니다. 아주 그 잘 맞았네요.
네, 그래서 삼 대 일이 됐습니다. 인코스 약간 높은 그, 네,
네, 조금 높았어요. 아주 그냥 그대로 노려쳐서 갔는데 에, 장태수 군이 지금 오 회 오면서 조금 그 위력을 발했다.
네,
조금 위력이 떨어진 감도 있고요. 에, 조금 그 흔들린 감도 있었는데 에, 이번에 던진 건 완전히 실투입니다.
네, 네,
역시 그 높은 공은 예, 장타를 얻어맞기 쉬운 이제 그런 공이기 때문에 에, 주의를 했어야 되는데 이 결국 큰 홈런을 하나 얻어맞고 말았습니다.
네네, 네네. 이제 삼 대 일이 됐습니다. 원아웃 런너 없이 이제 오석환 사 번 타자입니다.
오늘 레프트 앞에 안타 포볼 두 번 나서 모두 진루했습니다. 지금까지는 오 할 팔 푼 삼 리의 타율입니다. 타점이 다섯 개 있습니다.
숏 잡았습니다. 두 스텝으로 포 스텝에서 아웃, 숏 땅볼 아웃 되는 오석환 투아웃 됐습니다. 이곳 잠실에 있는 서울 종합운동장 야구장 약 사만여 관중입니다. 지금 사만의 관중들 이 조계현 오 번 타자에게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. 투아웃에 런너 없이 조계현 오 번 타자입니다.
오늘 라이, 라이트 플라이아웃 숏 앞에 병살타 때렸습니다. 지금까지는 사 할 일 푼 육 리의 타율, 타점이 한 개 있습니다.
투수 장태수 조계현 오 번 타자입니다. 제일 구 변화구 원 나싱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 맞게 될 조계현 오 번 타자입니다. 오늘은 안타 없습니다. 제이 구 볼 원 스트라이크 원 볼. 조계현 오 번 타자 오늘 라이트 플라이 그리고 숏 앞에 병살타 이 타수의 안타 없습니다. 원앤원 제삼 구 파울, 백내 중단에 강하게 맞는 파울.
조금 힘이 드는데요.
네.
에, 욕심이 생길 때가 됐을 거예요. 에, 홈런 한 방 맞았고 사 번 타자 오숙환 군이 아주 그 잘 친 타구였었거든요.
네. 그러니까 이 타자로서는 이제 투아웃 상태, 주자 없고 또 점수는 두 점 차이.
앞에 타자들이 잘 쳤고 또 이렇게 되면 저절로 어, 힘이 들어가게 되는 말이죠.
네. 네.
그런 경우가 많은데 조계현 군이 조금 그 힘이 들어갔어요.
아, 지금 그 내야에 에, 관중석에서 그 날려보낸 그 종이 비행기가, 종이 비행기 에, 일루수가 건져냈습니다. 그래서 관중들로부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 자, 볼카운트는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이제 사구 맞게 될 조계현 오 번 타자입니다. 오늘 안타 없습니다. 투아웃 란나 없이 볼카운트는 투 원. 제이 사구 밀었습니다. 세컨 잡았습니다. 무릎 꿇고 잡았습니다. 포스트에서 아웃. 세컨 땅볼 아웃는 조계현 쓰리아웃 체인지. 그러나 군산상업고등학교는 방금 끝난 오 회 초에서 삼 번 타자 백인호의 레프트 넘어가는 투런 홈런으로서 두 점을 보태서 삼 대 일로 앞서기 시작했습니다. 두 점을 지고 있는 대구고등학교의 이제 오 회 말 공격입니다. 선두에 칠 번 타자 퍼스트의 김철민입니다.
오늘 처음 나와서 센터 앞에 안타로 대구고등학교의 첫 아, 타점을 안겨준 선수입니다. 지금까지는 칠 타수 삼 안타 사 할 이 푼 팔 리입니다.
오늘 센터백 안타를 때렸던 김철민 칠 번 타자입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대분기 대회 때 그 근육 파열, 대퇴부의 근육 파열로 부상을 입었었는데 오늘 그 현재까지 안타는 조, 저, 잘 때리고 있군요.
네, 그 첫 타점을 올렸던 선수니까 말이죠.
네.
어, 이제 어느 정도 컨디션은 회복이 됐을 거예요. 어제도 이 좋은 예, 공격을 했었고요. 오늘 첫 타석에 또 안타를 쳤지 않습니까?
네. 네네.
에, 오늘 가능성이 많은 그런 타자입니다.
네. 볼입니다. 투 스트라이크 원볼. 이 대구고등학교가 그동안 이제 세 번 싸웠는데요. 이 목포상고의 팔 대 영 칠 회 콜드게임, 덕수상고의 십오 대 영 칠 회 콜드게임, 그리고 배명고등학교의 십 대 이로 이겼습니다. 그래서 한 경기에 지금 십일 점을 얻어냈어요. 이 타력이 대단한 팀 아닙니까?
네, 뭐,
어, 스트라이크 당했습니다. 김철민 스트라이크 원아웃 됐습니다.
어, 열한 점의 점수라 그러면요, 뭐 대단한 타력이고요.
네.
에, 물론 그 뭐 상대적인 얘기도 되겠습니다만은 일단 대구고등학교 타봉은 대단하다고 얘기가 되겠어요.
네네.
에, 지금 워낙 그 조계현 군이 워낙 잘 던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주춤하고 있는데 에, 배팅 작전을 조금 바꿔야 되겠어요.
네네.
그러면 어, 지금 삼진이 지금 열 개째 나왔는데요.
네. 네네.
어, 너무 소극전이 아니냐.
네.
그러니까 컨트롤도 워낙 좋지 않습니까? 이건 투 스트라이크 이전에 공격을 해야 된다는 얘기니까 어, 공격 템포를 좀 빨리 하는 배팅 작전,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. 네네. 그러니까 기다리지 말고요.
그렇습니다. 너무 기다려가지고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공격을 하다 삼진을 당하는 이런 경우는 에, 좋지 않습니다.
네네. 제이 구 파울입니다. 홈베이스 맞는 파울입니다. 원 스트라이크 원볼 됐습니다. 이용배 팔 번 타자.
원아웃에 런너 없습니다. 이용배 팔 번 타자입니다.
오늘 첫 타석에서 스트라이크아웃 당했습니다. 지금까지는 칠 타수 삼 안타에 사 할 이 푼 팔 리입니다. 타점이 세 개, 삼 루타가 한 개 있습니다.
원 스트라이크 원볼 됐습니다. 삼 구 맞게 될 이용배 팔 번 타자. 자, 지금 그 장호익 포수가 예, 조계현 군에게 가는군요.
에, 조금 그 인터벌이 너무 빨랐던 것 같아요.
네.
어, 워낙 자신이 있으니까 말이죠. 인터벌도 빠르고 에, 너무 소홀하게 던지는 것 같으니까 장호익 군이 가서 이 호흡 조정을 한번 했는데 에, 물론 잘 던질 때 좋습니다.
네네.
근데 그렇더라도 너무 어, 자신만 가지고 어, 풀어져 가지고 또 위험하지 않습니까?
네. 제,
그런 거를 한번 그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원 쓰리. 현재 대구고등학교는 한 경기당 열한 점을 빼냈습니다. 화력이 대단한 팀입니다. 한편 이 대구, 어, 이에 앞서 거행된 그 제일동포와 마산상고 아주 그 접전. 자, 안타성입니다. 아우, 파울입니다. 파울, 아까운 파울입니다.
네, 아깝습니다. 조금 벗어났는데요.
네.
완전히 그 이루타성의 그런 그 좋은 타구였었는데 아, 왼쪽 타자가 지금 빠른 공을 치다 보니까 조금 밀렸어요.
네네. 네.
그래가지고 공 끝이 완전히 파울볼로 휘어나가고 말았는데 아, 아까운 그 파울볼이네요.
네.
저게 이제 발판이 될 뻔했었는데요.
네. 거의 그 레프트 라인, 네, 우에 거의 떨어지는,
아주 잘 밀었던 그런 타구였었는데요.
네, 아깝습니다. 투 쓰리까지 갔습니다. 육 구 맞게 될 이용배 팔 번 타자입니다. 제육 구 다시 밀었습니다. 파울. 레프트 방면 관중석 중간에 떨어지는 파울입니다. 네, 오늘 이에 앞서 거행된 이 제일동포와 마산상업고등학교 이 구 회 초까지 아주 삼 대 삼 평평하게 맞서지 않았습니까? 예, 구 회 말에 가서 이 저 제일동포가 한 점을 내지 않았어요. 그래서 사 대 삼으로 아주 신승을 했습니다. 제일동포 팀이요.
네, 예, 제일동포 팀이 예상외로 아주 그 호조를 보이고 있어요.
네네. 자, 이용배 팔 번 타자입니다. 스트라이크아웃, 열한 개째 스트라이크아웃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이 대구고등학교는 말이죠. 이 조계현 구원 투수가 들어와가지고 어, 이제 한 번 이상 다 만났는데요. 어, 지금 모든 선수가 스트라이크아웃을 한 번씩 다 당했네요.
아, 뭐 결국 이제 그렇게 돼버렸어요.
네.
아, 지금 뭐 어처구니 없이 지금 막 몰리는 판인데요. 이, 이 흐름을 좀 바꿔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
네네. 네.
아, 삼진을 일단 피해보자 하는 얘기. 지금 연속 다섯 개 삼진을 지금 아, 뺏기고 있는데요.
네네. 자, 허영수 구 번 타자입니다.
오늘 첫 타석에서 역시 삼진 당했습니다. 지금까지는 십일 타수 삼 안타 이 할 칠 푼 일 리입니다. 타점이 세 개 있습니다.
지금 그 대구고등학교는 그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까지 연속 지금 스트라이크아웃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? 자, 구 번 타자 허영수. 투 나싱, 투 스트라이크 노볼 됐습니다.
허영수 구 번 타자 십일 타수 삼 안타 이 할 칠 푼 일 리 제삼 구 스윙아웃. 열두 개째 삼진입니다. 열두 개째 삼진. 대단합니다. 이 저 조계현 투수요.
네, 이거 뭐 지금 사 회 던지면서 지금 열두 개 나왔는데요.
네네.
아, 전원 삼진입니다. 또 거기다가 말이죠.
네. 삼 대 일로 두 점을 앞서고 있는 군산상업고등학교의 육 회 초 공격입니다. 제십이 회 봉황대기 쟁탈 전국고등학교 야구대회 준준 결승전입니다. 선두 육 번 타자 캐차 장호익 선수입니다. 제사 구 세컨 플라이 라이트 잡을 듯 라이트가 잡았습니다. 원아웃. 원아웃에 런너 없습니다. 볼카운트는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사구 맞게 될 오인식 칠 번 타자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스트라이크아웃과 센터피 안타. 제사 구 센터 프라이 높이 떴습니다. 약 삼십 미터가량 높이 떴습니다. 센터 프라이 잡았습니다. 센터 플라이 아웃되는 오인식. 타석에 이동석 팔 번 타자 오늘 센터 안타와 쇼트프라이 이 타수 일 안타, 현재까지는 십사 타수에 사 안타 이 할 팔 푼 오 리입니다. 제사 구 안타입니다. 삼 루간 빠지는 레프트 안타입니다. 군산상고의 여섯 번째 안타입니다. 지금 투아웃의 런너 퍼스트 이승우 구 번 타자 숏 잡았습니다. 퍼스트에서 아웃, 숏땅볼 아웃되는 이승우.